지금 심정이라서 우선 우리 동기 여러분 양해를 해주신 걸로 압니다. 이야기 하지 마라 합니다만은 딱 한 가지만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대단히 걱정이 많으실 걸로 압니다만은 어떻든 간에 우리 정치 사상 가장 모범적인 가장 깨끗한 이 페어플레이를 할 것을 약속을 드리고, 그래서 제가 이 시간이 뭐 없다 보니 할 수 없이 저 오늘 서울 우리 갈 친구들 뭐 노래 한 곡 하고 바로 뭐 가겠습니다. 아, 또 안 되겠네요.
이선희, 이선희, 얼마나.
신라의 땅이 불사의 장송이 울리어온다. 지나가던 나그네 오력을 멈추라. 고요하는 이름이 고산 내려서 노래를 불러보자. 신라의 노래를. 고맙습니다.
신라의 파리요.
사의 종소리 들려온다.
자, 손 올리면서 자, 같이 한번 인사 한번 하소. 자, 손 올리면서 만세 한번 보소, 만세. 만세 한번 보소. 자, 결장하고, 결장, 다 같이. 전라도, 전라도.
30년 못지않게 인생의 아름다움, 지금부터 전체 여러분.
자, 좀 오늘 한번 좋습니다. 저 장갑 좀 따라 보시고요. 이제 국회의원이라는 게 이렇습니다. 만세 삼창을 하러 가니까 만세 삼창 하면 한 5초만 저 같은 사람이 이 사람이 이제 나와서
세상에 이렇게까지 올 수가 있습니까? 제가 아주 그냥 질투가 나가지고 못 보겠어요.
자, 저 42에 이왕 차리신 김에 단상 위로 다 좀 올라와 주세요. 단상 위로 다 좀 받으려고 이렇게 많이 왔구만. 참 대구에서 많이 왔네, 참말로. 자, 저 재경 그 회장님 앞으로 나와서 저 대구 회장님하고 같이 받으세요. 자, 큰 박수 보내주세요. 네. 그리고 이 젖은 날 무릎을.
조금 더 큰데 한차 맞춰가지고 올라가도록 그렇게 약속드리겠습니다. 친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국회를 대표해서 이 자리에 계신 간단히 인사 말씀.
아까 조금 전에 저 서울 친구, 대구 친구를 소개하는데 제가 소속이 어디냐, 한쪽 다리는 서울이 반쪽 다리는 대구에 있다 이러니까 누가 옆에 하는 이야기 강원도 다리는 어디 있나 그래. <laughs> 정말 친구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무려 네 번이나 이렇게 친구 여러분의 은혜를 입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친구를 두되 절대 선출직 친구를 두지 마라. 이게 요새 우리 국회에서 흘러나오는 농담식의 이야기입니다. 이 선출직 친구를 두면은 반드시 물질적으로나 또는 뭐 심정적으로나 뭐 무슨 측면으로나 이 손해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참 친구가 되어 있다는 게 여러분한테 엄청난 부담이 늘 드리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특히 이번에 또 이렇게 저를 후원해 주신, 지원해 주신 친구 여러분께 또 사모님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합니다. 특히 저 같은 나이에 여기 우리 성주인 조희경 시장도 있고 저도 참 60 훨씬 넘어가서 아직 이 직장을 갖고 있고 사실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복은 우리 친구분들 이미 나이가 다 60이 넘었고 직장을 그만둔 지 오래됐고 모든 친구들의 이 직장을 그만둔 그런 상태 속에서 복은 우리 둘이가 다 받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런 측면에서도 늘 우리가 미안하게 생각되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면은 국회가 지난번에 16대까지만 하더라도 30대, 그게 우리 아들 나이 아닙니까? 우리 아들 나이가 그저 한두 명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국회에는 무려 30대, 우리 아들 나이가 23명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60대 이상이 지난번에 한 8, 90명 되던 사람들이 60대 이상이 지금 38밖에 없습니다.
총무님, 김기근 총무님이 맡아서 진행해 주도록.
아마 좀 불만스럽게 생각하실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저는 우리 그 본부 회장님 무시할 수가 없어가지고 먼저 모셨습니다.
죄송합니다. 먼 길인데 와주셔서 저로서는 너무나 감사한데, 우리 옆에 뭐 회장님부터 해가지고 의원님, 시장님 뭐 총동원 돼가지고 이리 오시니까 저로서는 너무 감개무량합니다. 앞으로 뭐 제가 힘 자는 데까지 회원 여러분들 다 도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오늘 우리 이해봉 우리 동문, 참 우리 동기 의원이 정말 위대한 일을 했습니다. 우리 정말 우리를 빛나게 하는 일에 대해서 우리 모두 한번 박수를
회장님이 뭐 자꾸 참 너무 과찬을 넘어서 어떤 면에 보면 어불성설이라 할 정도로 그렇게 극찬을 하시니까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우선 오늘 우리 경북 사위 동지 여러분 정말 참 반갑습니다. 70이 가까이 되는 이제 오늘 이렇게 저녁 행사까지 전야제까지 이렇게 하도록 만드는 이제 계기일 겁니다. 아마 모두 여러분 가대가 대단히 거꾸로 생각이 됩니다. 28이라는 게 어떤 건지 모를 정도로 50년 역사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실제로 범주를 제한은 16대부터 제한해서 세 번째 만에 이제 이번에 그 완결을 지었습니다. 진짜 이거는 누구를 가릴 것 없이 누가 앞에 서고 뒤에 서고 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 전체가 28 민주화운동의 주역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좋은 밤 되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 우리 대구 시민이 지금부터 50년 전에 오늘 정말 지금 회고를 하면은 우리 민주화 운동에서 참말로 엄청난 일을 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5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오랜 세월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28 대구 민주화운동 50주년 기념을 진심으로 축하해 바지 않습니다. 오늘 날이 있기까지 사단법인 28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 지금까지 역대 수많은 그 임원들이 있었고 또 수만 명의 지금 회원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노고에 대해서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런 민주화운동들의 정신이 뿌리 깊게 그리고 오랫동안 우리 민족 속에 살아있는 이상은 절대 우리 한민족이 그렇게 헛되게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융성할 것이다, 이렇게 저는 확신합니다.
행사를 좀 더 뜻깊게 하기 위하여 선정 패를 드리기로 했으며, 내조의 공이 큰 동기부인 한 분에게는 자료를 모아 추억의 영상 자료를 만들어 한 장씩 배부하도록.
자랑스러운 사위경맥인상 국회의원 이해봉 귀하는 오랜 공직생활을 통하여 국가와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해 공헌했을 뿐만 아니라 특히 사선 국회의원으로서 민주운동 기념사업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하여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시킴으로써 불의에 항거한 228 여거를 민주화 운동으로 격상시켜 후대 우리의 올곧은 정신을 계승할 수 있게 한 공로가 지대함으로 경북 중고등학교 졸업 50주년을 맞아 전체 동기생의 뜻을 모아 자랑스러운 사위경맥으로 선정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2011년 10월 20일 경북중고등학교 제42회 동기회 회장 강보영.
우리 친구 여러분, 그리고 친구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키워주신 은사 선생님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와주신 데 대해서 대단히 감사드릴 말씀을 올립니다. 사실 다른 두 분은 몰라도 제가 그런 정말 과한 상을
밑에 오다 있어? 그래 그래. 방금 내려갔어 진짜.
세 번 나눠봐, 세 번. 세 번 중간.
청주 20 대 0 지.